이천이십육 토요타 코롤라 크로스 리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car reviews 채널에서 오늘은 더욱 진화된 디자인과 안정적인 성능으로 돌아온 신형 코롤라 크로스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토요타가 베스트셀러 코롤라 라인업을 바탕으로 만든 이 크로스오버는 이천이십육 년형에서 더 세련된 외관과 향상된 주행 감각, 그리고 실용성을 강화한 실내 구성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코롤라 크로스는 이전 모델보다 더욱 날카롭고 현대적인 디자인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전면부에서는 토요타의 새로운 패밀리룩이 적용된 대형 그릴이 강한 인상을 남기며 좌우로 길게 뻗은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더욱 정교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범퍼 라인은 공기 흐름을 고려해 더 과감하고 스포티하게 다듬어졌고, 측면에서는 휠 아치의 강한 라인과 새로운 십팔 인치 휠 디자인이 차량의 SUV 존재감을 한층 높여줍니다. 루프 라인은 적당히 완만하게 떨어지며 실제 공간 활용성을 유지하면서도 깔끔한 실루엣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후면부에서는 엘이디 테일램프가 입체적으로 적용되어 야간에도 멀리서 잘 보이는 시그니처 라이트를 전달하며 범퍼와 리어 가니쉬는 SUV 특유의 단단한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전체적으로 이천이십육 코롤라 크로스는 젊고 활동적인 스타일을 갖춘 에스유브이로 완성도가 매우 높아졌습니다. 이어서 성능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코롤라 크로스는 기존의 신뢰도 높은 powertrain을 유지하면서도 효율과 정숙성을 한층 더 강화했습니다. 이 점 영 가솔린 엔진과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제공되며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와 정숙성이 크게 개선되어 도심 주행에서 탁월한 효율을 보여줍니다. 가속 반응은 부드럽고 자연스러우며 고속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직진 성능과 조용한 실내가 인상적입니다. 서스펜션은 도심의 요철을 부드럽게 흡수하면서도 코너에서 지나치게 흔들리지 않는 균형 잡힌 세팅을 보여줍니다. 스티어링 감각 역시 가벼우면서 정확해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고 주차나 골목길에서의 기동성도 매우 좋습니다. 토요타의 안전 시스템인 세이프티 센스는 이번에도 기본 적용되어 충돌 방지, 차선 유지, 레이더 크루즈 등이 전보다 더 정교하게 반응하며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전체적으로 이천이십육 코롤라 크로스는 편안함과 효율, 안정성을 모두 갖춘 전형적인 토요타식 주행 감각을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내부 공간을 간단히 살펴보면 실내는 과한 화려함보다는 실용성과 직관적인 배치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센터 디스플레이는 십 인치 이상으로 확대되어 시인성이 좋아졌고 터치 반응도 빠릅니다. 계기판은 디지털화되며 다양한 주행 정보와 차량 상태를 더욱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시트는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하도록 설계되었고 뒷좌석 공간은 성인이 타기에도 충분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합니다. 트렁크 용량도 넉넉해 실생활에서의 활용성이 매우 높습니다. 전체적으로 실내 마감은 단단하고 내구성 위주의 구성이며 조작 버튼들은 사용하기 쉽게 정리되어 있어 운전자 중심의 실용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토요타 코롤라 크로스는 디자인, 성능, 실용성 모두에서 균형 잡힌 크로스오버 에스유브이로 완성도를 더욱 높였습니다. 일상주행과 패밀리용 차량을 찾는 소비자에게 특히 좋은 선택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car reviews 채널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더 좋은 자동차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